오케이.
야. 갖고 와.
가져와.
내가 위치라고.
가, 가져와, 가져와.
그렇지. 어.
안 줘.
이리 와.
절대 안 줘. 자기 거야.
여기 있어. 그렇지. 야.
아,
이리 와. 이리 갖고 와. 그렇지.
아빠가 가져온 거 아니야?
야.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가져와.
갖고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갖고 와.
가져와. 가져와 연습이야. 공무는 연습 아니고.
주세요. 응. 주세요. 야. 어머.
어머, 가져와.
야. 응. 이리 와. 갖고 와.
가져와야지.
응. 응. 주세요. 갖고 오라. 그렇지. 응. 주세요. 그렇지. 야. 이리 와. 아.
오는 걸 안 해.
야.
맞지? 아빠?
어.
아빠? 고모가 주는 걸 안 하네. 맞지?
응.
음, 가져오질 않아.
응.
<laughs> 이게 뭐야?
응. 응.
어머, 가져와. 가져와.
응.
아, 망했다.
응?
나리야, 간식 갖고 와봐.
간식.
응. 갖고 와.
공 안에다 간식을 숨겨놓을까? 그럼 가져올라나? 빠질라나?
맞을 것 같아. 엄마, 나 방 엄청 깨끗이 해놨어.
응. 응. 응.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가져온 건 아니에요. 가져온 것만 하면 되는데. 와, 네.